선우 엄마 손 제일 위에.
조,
안 보여? 선우 안 보여?
땡, 떼데데데댕,
어때? 나, 나무 있는 쪽에.
어디 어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인단 말이야.
선우야, 잠깐만. 왜 안 보이지? 호야, 저기. 엄마 손가락 끝이 가리키는 곳에 와봐. 응, 저기. 보여?
어디 어디 안 보여 안 보여.
왜 안 보이지? 그럼 선우 나, 어, 자, 엄마 안아줄게, 호야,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호다, 호 일어나봐. 은호는 거기 잠깐만 있어.
여기 내려놔 이제. 손 잡, 잡고 있으면 지가 이제 안 만지니까 내려놔.
나오지 마, 오늘.
호 저기 봐봐, 저기. 저기 사자 보여?
아빠가 지금 찍고 있으신가 본데.
어, 오.
어! 멀리서는 안 보여.
저기 아빠 사자도 있네.
어디?
저기 암사자가 아빠 사자한테 가고 있네.
아, 그렇구나. 어, 그렇구나.
어머.
저기 봐, 저기.
어머머머머. 아빠 이쪽 이, 여기도 봐보자.
이제 보여?
여기하고 여기도 있는가 본데?
어.
어, 아빠 보고 있어.
여기 들어가 있어. 우리 마스크 안에서 들어가 있어. 저기 보여. 와, 암사자 엄청 멋지지? 위풍당당하구만. 가자, 이제 오빠.
아.
아빠.